이 계정은 의미가 없어요, 나한테. 요 계정은 그냥 삭제를 하도록 할게요. 정덱 왕국 국왕 요거는 탈퇴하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시작이죠, 여러분들. 어, 근데 지, 지금 보면은 원래 이게 없었나? 처음엔 막 탈출 레벨이랑 막 코인이랑 그 크리스탈 막 이게 수치가 안 뜨네요. 어, 일단은 출석 체크 받아야지. 그치, 그치, 그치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시간지기 바로 주는데? 야, 뭐야. 개꿀인데? 시간지기 이번에 업데이트 될 거 아니야. 근데 바로 주는데, 세 개? 오, 나쁘지 않아. 스토리 하면 되나, 지금은 일단? 스토리부터 일단 빨리 밀면은 되겠다. 이게 근데 처음에는 부계정 키우는 게 처음에는 좀 지루할 수가 있는 게 그 챔스가 챔스도 일단은 거기까지 다 밀고 레전드 등급까지 못 가도 챔스 이제 끝까지는 가고, 그 다음에 요 스토리도 계속 밀어야 돼가지고 좀 지루할 수 있겠는데, 그쵸? 챔스 다 깨, 챔스 끝까지 딱 일단 가고, 그 다음에 스토리도 다 깨고, 그때부터가 이제 부계정 키우기 시작이긴 해. 아, 챔스 다, 챔스 가는 거 한 시간 좀 넘게밖에 안 걸려요? 자, 그럼 챔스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, 여러분들? 챔스 끝까지 가는 거 한 시간밖에 안 걸려요, 여러분들? 지금 오늘 열두 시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? 챔스로 노선을 좀 변경하자, 그러면은. 어? 이거 나 지금 그거 까야 돼. 골든 상자 까야지. 인정, 여러분들? 어, 챔스로 좀 노선을 변경할게. 그러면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칠 분. 열두 시까지 얼마 안 남았어. 스토리 밀고 챔스 하라고? 왜, 왜, 왜? 이거부터 해야지. 골드 상자 지금 깔 수 있잖아. 지금 최대한 멀리 가놓고, 어, 챔스란 게 맞는 것 같은데, 나는? 일단 스토리부터, 아니, 스토리랜다. 이거 일단 랜드부터 일단 쭉 밀자. 지금 제가 좀 방송 늦게 켜가지고, 어, 좀 시간이 애매하거든? 열두 시까지. 자, 그러니까 스토리는 급한 게 아니야. 언제든 깰 수 있잖아. 그쵸? 지금 이게 급해. 골드 상자를 그 랜드 팔인가? 랜드 구까지는 가야 될 거 지금? 골드 상자 때문에. 자. 아, 스토리 안 밀면 랜드 점프를 또 못해요? 아, 그래? 그럼 스토리를 적당히 밀고 해야 되나? 뭐, 잠깐만. 아, 랜드 점프가 또 안 돼요? 스토리를 안 밀면은? 아, 그건 또 변수인데? 어... 그럼 스토리 어느 정도 밀어야 되지? <laughs> 잘 모르겠네. 자, 구천만 점 넘겨야 돼요, 지금? 구천만 점은 안 될 것 같은데? 되나? 이러면 랜드 점프가 안 된 건가, 여러분들? 이러면 랜드 점프가 안 된 거야? 아, 그래? 아, 그러면은 스토리부터 갑시다. 나 이거, 이거 몰랐네? 어디까지 가야 돼, 이거? 이거 뭐 그 이 챕터까지 가라는 게 이 챕터까지 다 깨라는 건가요? 여기까지 다 깨라는 거예요, 여러분들? 그래야지 점프 그게 되는 거야? 나 잘 모르겠네, 저거는. 그럼 이거부터 빨리 하자. 어, 음, 어, 메타 좀 많이 바뀌었네. 자, 이거는 처음이라서 아예. 오케이. 그러면은, 어, 스토리부터가 맞긴 하네. 근데 시간이 되게 애매해서 스토리 적당히 밀다가 한 이까지 밀다가 이 다시 사? 거기까지 밀다가 넘어가도록 할게, 그러면은.
아, 그러니까 아, 스토리를 밀라는 이유가 그 쿠키를 받아서 쿠키를 받고 그게 이제 점수가 높으니까 그걸 사용해서 이제 그 점프가 된다는 거지? 스토리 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그쵸? 아, 그 얘기였구나. 스토리를 어느 정도 밀어야지 이게 점프가 된다는 줄 알았네. 일단은 이거 보물도 좀 빨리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야지 내가 봤을 때 랜드 점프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멘토멘티도 바로 가자고? 멘토멘티 열두 시 지나고 가자, 여러분들. 그게 낫지 않겠어? 아, 잠깐! 잠깐만, 여러분. 멘토멘티 하면은 바로 그냥 그 랜드 점프 되지 않아? 멘토멘티 하면 되겠네. 멘토멘티 하면은 바로 그냥 랜드 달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? 그치? 맞지? 어, 멘토멘티로 날먹 가능하다. 그쵸? 쿠키 일단 최신 쿠키들 많이 주면 되겠지, 그냥? 일단 백년 드래곤 줬나? 백년 드래곤 주면 되겠죠, 일단. 백년 드래곤 하나 주고 일단 다 빌려. 다 빌리고 여기다 다 받고. 됐어, 됐어, 됐어. 이러고 이제 어 이것도 깨고 이러고 이제 어 랜드 달리면 되겠죠? 삼십 판 할 수 있지, 이러면은. 아, 강력해진 나의 이 모습 보여줄게. <laughs> 아, 여러분들 뭐, 어, 뭐 시작하자마자 어 현질도 안 하고 뭐 백년 드래곤 십일 레벨 아닌 사람 없죠? 설마. 어, 가자. 야, 들어와. 들어와. 나 이제 백년 드래곤이야. 어, 들어와. 이걸로 이제 랜드 점프 되겠지, 그러면 이러면은, 그쵸? 자. 아, 경기 다 하고 기다리는 동안 스토리 하자고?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나 몇 점까지 찍어야 되는지 몰라요. 아, 이따 수위, 수위창 가서 확인하라고. 아, 수위창을 좀 보고 시작을 해야겠다, 그러면은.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자, 이거 보면 나오나? 아, 랜드 점프 기준 점수 구천만 이렇게 써있네. 이러면 바로 바, 다음 랜드 가는 거야? 이거 아직 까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이거를 지금 까잖아? 그러면은 요거밖에 안 줘. 원래 에픽도 주고 레어도 막 열 몇 개인가 주지 않나? 요거를 최, 최소 랜드 팔까지 빠르게 가고 뽑는 게 좋습니다. 골드 상자는. 오케이? 어, 지금은 골드 상자를 까면 안 돼. 자, 이런 랜드 점프야? 자, 화면 터치. 아, 요렇게. 근데 이게 진짜 멘토멘티도 되게 사기다. 지금 요즘에 스토리도 좀 잘 나와 있는 것 같고, 확실히 어, 초보분들이 이제 인맥만 <laughs> 있으면은, 야, 이거 쿠키런도 인맥 게임이네, 생각해보니까. 어, 멘토가 없으면은 좀 힘들 수 있는데, 노가다를 좀 더 많이 해야 될 수 있는데, 약간 치트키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, 확실히. 어? 어, 쿠키런도 여러분들, 학연, 지연, 혈연 다 필요합니다. 어? <laughs> 어, 사만 오천만 점? 오케이. 어? 잠깐만, 이거 시간이 좀 애매한데, 여러분들? 구골상작을 칠 랜드에서 다 까야 될 것 같은데? 십삼 분, 십사 분 요 정도 남았거든요? 어, 되게 애매하네. 나 랜드 칠 좀 달려보고 안 되면 그냥 랜드 칠에서 그냥 골드상자 다 까자. 이게 말이 육 분이지 막 경기 잡히고 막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게 칠 분 시작하긴 했어요. 경기 시간이 막 육 분이라고 했었는데 칠 분을 시작하긴 했어. 그래서 이게 좀, 어, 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저, 내가 점수를 세워도 저 오른쪽 위에 육 분이 저게 돼야 되잖아. 음, 아직 에픽 세 개 주고, 이게 랜드 칠에서 에픽 네 개 주고, 랜드 팔부터 에픽 다섯 개를 줄 거예요. 랜드 칠에서 가면 좀 손해긴 한데, 아, 좀 애매하네. 잠깐만, 일단은 랜드 점프하고, 지금 랜드 칠이잖아. 어, 경기 시간이 약 육 분이라는데? 깔 수 있나? 경기 시간 칠 분이네. 아, 이거 절대 못 가요. 오억 정도 달성해야 돼? 그냥 여기서 깝시다. 어, 저거 하기 전에 열두 시가 되네. 자, 그리고 일단, 일단은 여기 다 까고, 세 개만 하고, 자, 그리고 골드 상자 구매만 해놔. 야, 이 상태로 냅둘게요. 아, 이거 하나만 더 냅둘걸, 그쵸? 하나만 더 세이브 해놓을걸. 아직 안 깔 거야. 아, 시간이 진짜 애매했다, 그쵸? 자, 일단 일 등으로 왔고, 여태까지 네 개 줬잖아. 이거 네 개를 써 있었는데 봐봐요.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에픽을 다섯 개 줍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, 어, 골드 상자 작업을 하시면 돼요. 자, 아무튼, 어, 탈출 레벨 이십팔에서, 어, 일 일차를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